5번입니다. 이 함수의 극대값을 large m, 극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합을 구하는 문제죠. 그러면 일단 미분을 해서 답을 해보면 f prime x가 6x제곱 더하기 6x 마이너스 10입니다. 그래서 6으로 한번 묶어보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니까 1, 2 이렇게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. 그러면 극값을 가지는 값이 1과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그렇게 한번 그려보면은 1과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와 1 이렇게 이 라인에 맞춰서 3차 플러스니까 이런 개형을 가지겠죠. 예, 그래서 극대는 역대, 극소는 역대니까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은 게 극대, 1을 집어넣은 게 극소가 되겠죠. 그래서 F 한번 해볼까요? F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온가? 마이너스 16에 플러스 12에 플러스 24 플러스 1 계산하면 이게 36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21이 되겠네요. 그리고 F1은 2 더하기 3 마이너스 12 그리고 더하기 1이죠. 그래서 계산을 하면 마치 마6이 되네요. 그래서 그럼 이게 극대가 되고 이게 극소가 되겠죠. 그럼 합을 하면 정답은 15가 되겠습니다.